제 생각에는 아마 더 갈 것 같긴 한데 이제 이번 가을 야구에서 좀 복수해야 할 팀이 있거든요.
복수해야 될 팀이 어느 팀입니까?
두산이요.
두산이요? 왜요? 두산하고 한화가 뭐가 있죠?
그 마지막, 마지막 이천칠 년도 때 더 나가려고 했었는데 두산한테 그냥 발려가지고 그게 마지막 가을 야구였거든요.
네. 네. 아, 자, 그게 이제, 어, 한화가 이천 년대 중반은 괜찮았죠?
네, 이천팔 년, 이천칠 년도 그게 마, 마지막 가을 야구였는데 그때 이천육 년도 때 삼성 복수하고 두산하고 붙을 때 완전 깨졌거든요.
네. 네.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때 상황은 이대수가 사 타수 사 안타 때리고 한 경기에 그 류현진도 힘도 못 쓰고 세드릭은 볼만 던지고 타선은 삽질하고 그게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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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오랫동안 보셨네.
네, 진짜 그동안 그 뭐라 그 여기까지 온 과정만 봐도 진짜 뭐 십삼 연패까지 하고 김성근 감독이 와가지고 거의 사대강급으로 돈을 퍼써가지고 그냥 팀을 나락으로 만들고.
네. 네. 사대강급이요?
네, 맞죠? 그만큼 돈 썼는데 가을 야구도 못 가잖아요. 그렇다고 또 진짜 아, 그 전 대통령처럼 그 외인을 그 본인 한화팀 스카우터를 못 믿고 본인 지인들의 그 외인들을 테스트해가지고 써먹다가 그 망할 그 뭐지 다 하나하나 뭐 힉스 던지다가 별로여가지고 버리고, 그리고 마에스트리 그 오릭스에서 뛰다가 그 뭐지 뭐 그 진짜 뭐 육성에서 키우네 이렇게 던지다가 개 탈렸고 방출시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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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에스트리. 아, 네.
네, 마에스트리요. 네.
맞아.
그렇게까지 진짜 하나하나 진짜 짜증나면서 경기를 보았었는데 지금 그나마 해피엔딩을 본 느낌이긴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류현진 없이 이천육 년도 시즌 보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저는 솔직히 제 생각에는 이제 한국 시리즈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오, 한국 시리즈 할 수 있다!
이천육 년도 때도 뭐 삼 등인가 사 등인가 해서 한국 시리즈 갔어요.
네. 아, 그랬었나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최고 베스트는 한국 시리즈 가지 않을까.
아.
게다가 장민재나 진짜 이제 크레이지 모드 하나하나씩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팬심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연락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